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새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좀 선선해졌죠. 여름이 끝나가는 게 좀 아쉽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겨울을 좀 싫어해서 이제 또 조금 있으면 또 추워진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요새 또 코로나 유행이라고 하니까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누가 코로나가 걸렸는지도 몰라요. 이제 걸리고 나서도 사실 뭐 강제로 의무적으로 이렇게 격리하고 이런 사람도 잘 없어 보이거든요. 지금 이제 각자 그냥 각자 조심해야 됩니다. 자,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접속을 했습니다. 오늘은 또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인기글을 지금 눌렀습니다. 조회수를 한번 쭉 보죠. 중간에 있네요. 일삼삼공 닉네임 라파엘다. 제목 오늘자 파이코인 변경 화면 내용. 자, 오늘 파이 앱에 보시면 조금 모양이 그림이 좀 바뀌었죠. 함께 보죠. 자, 이렇게 이천 데이, 이천 데이 나왔습니다. 자, 파이코팀 구월 사일 오전 네 시 삼십 분 파이 네트워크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 공식 출시된 지 이천 일을 기념합니다. 이 이정표는 파이를 기반으로 세계에서 가장 포괄적인 피투피 생태계와 온라인 경험을 구축한다는 비전에 더욱 가까이 다가가면서 우리 커뮤니티의 꾸준하고 지속적인 노력을 반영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단계는 끈기와 헌신이 우리의 공유 미래를 형성하는 오픈 네트워크로 우리를 이끕니다. 이미지는 모더 중에 한 명이 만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천 일을 축하하는 배경화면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천 일이면 진짜 엄청난 날짜죠. 모든 분들 이렇게 오랫동안 채굴하신다고 고생하셨고, 조만간 꼭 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이천 일 되었으니 이제 mainnet 빨리 좀. 이런 거 이제 지겹다 지겨워. 감흥이 하나도 없음. 저도요. 자기들끼리만 신났네 에휴. 진행 상황 어째 되고 있는지 나 말해줄 것이지. 뻘소리 그만하고 오픈넷이나 공지해라. 이 카페에는 좋은 소식을 올려도 왜 이리 부정적인 사람이 많은지 쯔쯔. 글쎄요. 이천 일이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정작 좋은 걸 발표해야 좋아하지 않을까요? 오픈 mainnet 안하고 삼천 일, 오천 일이 의미 있을까요? 딱히 의미 있는 소식은 아닌 듯하네요. 이런 걸로 쯔쯔 거리는 게 더 보기 안 좋네요. 뭐가 좋은 소식임?
마지막 today라고 했고 이제 저런 식으로 하나요? 아유 지겨워. 맨날 껍데기 화장하며 뭐혀 애끼면 똥된다. 답 없음. 내일은 이천일 일, 이천이 일 mainnet 카운트다운도 아니고. 자, 민심이 상당히 안 좋죠. 배경화면 바뀌고 뭐 이천일 뭐 어쩌라고 뭐 요런 지금 민심입니다. 대부분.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뭐 의미가 없다고 하는데, 자, 이천일이 막상 됐어요. 오늘처럼 이천일이 됐는데 뭐 본사에서는 아무런 이 정도의 제스처도 없고 그냥 죽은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정도라도 있는 게 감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뭔가 바꾸고 뭔가 계속 시도하고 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도 올렸죠. 본사에서 일을 하는 것 같다고. 즐거운 마음으로 채굴하시길 바랍니다. 라파엘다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밑에 있네요. 일이오사 닉네임 테로미 파이라이크, 제목 오픈넷 임박 coming soon. 자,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죠. 아, 똑같은 내용이죠. 어, 채굴 개수도 자, 상당히 많이 채굴하신 것 같아요. 만 천 개에다가 referral 스물두 명 중에 열두 명이 채굴하고 있으니까 아주 준수한 것 같습니다. 자, 같은 내용이고 밑에는 이것도 화면 보면 안 되는 사진을 또 올려주셨네요. 이러면 안 되죠. 자, 댓글로 민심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파이 네트워크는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삼십 년 오픈 네트워크까지 이끌고 있는 pioneer분들 파이팅 하시고 이천삼십 년 이후 우리는 부자 될 겁니다. 파렐루야 파멘. 다 뒤집니다. 이천삼십 년엔 되겠죠. 파이팅. 아무 의미 없다. 이젠 지친다. 화면 글이 모두 한글이네요. 난 왜 영어지? 번역기 돌려서 그런 거죠. 파파고나 구글 번역 같은 migration 천만이 언제 될런지 기다려야죠. 자, 여기도 앞에 마찬가지로 뭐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보이죠. 어, 아무 의미 없다. 이렇게 민심을 알아봤습니다. 민심이 뭐 안 좋네요. 뭐 드릴 말씀은 앞에랑 똑같습니다. 자, 테로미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삼 등까지 오늘 봐도 되겠죠. 어, 위에 있네요. 일이일칠 닉네임 일만 군포, 제목 팀원 파이가 일단 제 눈에선 날라갔습니다. 이게 파이가 어디로 날라갔는지 함께 보죠. 자, 캡처가 올라왔는데요. 파이 지갑 소유권 확인 이렇게 올라왔고 확인된 지갑 주소 나오고 있고요.
아, 밑에 내용이 나오네요. 사고 전 상황, 사고가 난 것 같아요. 그럼 뭔가. 자, 일 번 케이와이씨 migration 모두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채굴 시점에 liveness 하라는 문구가 지속적으로 떴는데 그냥 지나쳤다고 합니다. Liveness는 내일쯤 만나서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문제 발생. 누군가 지갑에 손댔다는 문구가 나타나고 위에 사진. 새 지갑 만들라고 해서 새로 만들었더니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 일 어제죠. 기존 지갑에 마그 마치고 들어왔던 파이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완전 새 지갑 그 자체입니다. 지갑과 비밀구절이 새로 생긴 거니 이해는 됩니다. 해결 방안. 그동안 파이는 모두 사라진 건가요? 전에 지갑을 여러 개 만들 수 있다는 글들을 본 것 같은데 그전 지갑과 비밀구절을 알고 있으면 사라진 파이를 찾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질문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 무슨 문구가 떠서 새로 이제 만들었더니 어, 요 상황이다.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셨어요. 댓글에는 해결책이 나와 있겠죠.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사라진 전 지갑을 폰에서 불러오는 방법을 모릅니다. 클립보드에서 찾아보세요. 비밀구문 관리 못하면 망한 거죠. 답변 감사합니다. 현재 사라진 지갑과 비밀구절도 있고 새로운 지갑과 비밀구절도 있습니다. 비밀구절 문제가 아니라 사라진 지갑을 폰에 불러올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체크리스트 삼 번 말씀이면 불가함, 새 지갑으로 등록, 단 브라우저 지갑에서는 접속 가능, 이 차 마그는 새 지갑, 다시 말해 이 차 마그 되면 지갑 두 개 쓰시게 되는 거임. 대부분 가족 거 잘못 입력한 케이스가 많아요. 지갑에 기존 비밀구문 입력하면 됩니다. 가족 아닌 일반 지인입니다. 핸드폰에서 사라진 지갑 주소를 못 찾겠습니다. 파이앱을 누르면 새로 생성된 지갑 주소만 뜹니다. 나도 궁금했던 사항인데 mainnet 지갑이 두 개가 나타나는 건지 testnet과 mainnet 지갑이 있는 것처럼 궁금. Referral 중에 비밀구문 잊어서 새로 지갑 만든 사람이 있음. 네, 이게 제 질문의 핵심입니다. 이 친구는 삼 년 넘게 채굴한 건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비밀구문을 한 사람이 관리한다고 치면 실수로 본인 폰에 아내의 비구를 체크리스트 삼 번에 등록하면 아내의 체크리스트 삼 번에 저런 주황색으로 변하는 거고요. 지갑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가족이나 지인의 경우가 아니면 비구가 유출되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Mainnet 지갑은 현 시점에선 한 개만 보여요. 체크리스트에 삼 번과 육 번에서 확인된 지갑만요. 그리고 지갑을 새로 만들었어도 이 차 migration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그 지갑엔 아무것도 없죠. 쓸 수도 없고요. 현 시점에서 한 개만 보인다는 말이 궁금증을 풀어주네요. 감사합니다. 지갑 두 개 이상 있는 분이 보여주면 좋겠음. 원래 지갑은 아예 안 만들어진다는 건가요? 네, 월렛을 클릭하면 원래 지갑은 안 보이고 새로 생성된 지갑만 핸드폰에 나타납니다.
브라우저에서 기존 지갑 접속은 기존 비구로 입력해야 접속이 되죠. 기존 거 가지고 있다면서요. 비밀 구절만 안다면 지갑 주소는 로그인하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답답함이 사라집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구 번에 migration 된 지갑 주소의 비밀 구절을 찾아야 하는 겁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비밀 구절 하나씩 대입해서 지갑 열어보고 그 비밀 구절을 못 찾으면 마그된 파이는 못 찾는 겁니다. 혹시 비밀 구절을 찾아서 지갑을 열었는데 누군가 빼갔다면 그 또한 찾지 못합니다. 마그된 지갑 주소의 비밀 구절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밀 구절을 입력할 지갑 주소를 못 찾겠습니다. 폰에는 새로운 지갑만 보여집니다. lock up을 걸어둔 상태라 빼갈 수는 없을 듯합니다. 지갑 주소는 어차피 필요 없습니다. 비밀 구절만 입력하면 지갑이 열리니까요. 지갑 주소와 관계없이 브라우저에서 지갑 이전 지갑 비밀 구절을 넣으면 나타납니다. 이걸 몰라서 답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 만든 지갑 주소를 삼 번과 육 번에 다시 입력하세요. 삼 번과 육 번에 새로 만든 지갑 주소를 넣으면 사라진 지갑 주소를 볼 수 있을까요? 체크리스트에서 기존 건 더 이상 입력 안 된다니깐요. 지갑을 새로 생성하고 새로운 비구를 입력하셨으면 새로운 지갑이 활성화된 거기 때문에 기존 지갑은 안 보이죠. 기존 지갑을 다시 보려면 체크리스트 삼 번에 다시 처음 비구를 넣고 접속해 보세요. 아, 이 방법 오후에 만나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멍크님이 자세히 요렇게 이제 알려주셨죠. 그냥 뭐 요대로 하시면 나올 것 같고, 근데 왜 비밀 구절이 노출됐다고 그 메시지가 떴을까요? 그게 신기하네요. 비밀 구절이 일종의 아이디 플러스 비밀번호 역할입니다. 브라우저의 월렛에서 기존 비밀 구절을 입력하면 이전에 사용하시던 월렛으로 접속이 되고요. 같은 예로 타인의 비밀 구절을 알고 있으며 어느 폰에서 브라우저를 켜더라도 그 타인의 비밀 구절을 기입하면 그 사람의 지갑이 열리게 됩니다. 따라서 기존 지갑 주소는 모르셔도 되고 비밀 구절만 아신다면 접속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기존 비밀 구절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친절하게 또 피어리언님이 캡처까지 올려주셨습니다. 아, 이 방법 오후에 만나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갑이 여러 개라도 최근에 만든 것만 보이고 기존 것은 비구만 넣으면 알아서 찾아 들어가진다는 거네요. 이제 알겠네요. 단, 마그된 지갑만 사용 가능합니다. 마그 안 된 지갑은 테스트용으로만. 저도 이번에 확실히 알았습니다. 지갑 주소 상관없이 비구 옛날 거 넣으면 옛날 지갑으로, 비구 새 것 넣으면 새 지갑으로 접속됨. 가르쳐준 대로 해보았는데 잘 된다고 합니다. 비밀구절 관리 잘 해주란 말 강조했습니다. 답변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복 받으세요. 자, 성공적으로 어, 과거에 지갑 주소를 잘 찾으신 것 같습니다. 해피엔딩이네요. 자, 브라우저 열고 체크리스트 어디에 기존의 걸 넣어야 되는지 모르셨던 것 같은데 해결이 되셨다니 다행입니다. 자, 일만 군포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죠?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벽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